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롤하이는요, 이백이십육 회차 롤하이고요. 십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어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구글 폼이 링크로 나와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구글 폼으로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첫 번째 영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에메랄드 밥르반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에메랄드 밥르반. 자, 라칸이 들어와서 이니시를 열어요. 자, 자야한테 일단, 오! 자야한테 궁 쓰고 기창으로 빠져나오기. 자, 이블린 마무리 해주고요. 자, 기창 돌았죠? 오, 들어왔어. 오! 기창 전멸. 오, 일기 기창. 이야, 씨, 진짜 잘했는데? 아니, 더 잘하는데? <laughs> 더 잘하는데? <laughs> 하이라이트. 기창 전멸로 네 명 띄우기. 이야, 이거는 정말 고급 스킬이었네요. 기창 전멸. 그러고 일기 기창까지. 이야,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잡았다 요놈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칼바람이고요. 자, 우르곳이, 오, 카타리나 세요. 자, 우르곳이 궁극기 갈갈갈갈갈. 오! 자, 세트가 강펀치를 날리고 있는 것을 우르곳이 땡겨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폭을 해버렸죠? 자, 그래서 이제 우르곳이 세트를 땡겨서 본인이 죽는, 자, 이렇게. 자, 아쉽게 됐습니다. 좀 천천히 땡겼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포기하면 그 순간이 시합 종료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일단 바루스 쪽이 상대편 게임을 끝내러 가고 있어요. 자, 어, 요네궁 피해주고. 와, 바루스 뭐야. 겁나 세. 자, 요네도, 요네도 녹이고. 자, 여기서 이제 쌍타 하나 깨고 넥서스. 자, 넥서스. 한 대 라스트. 아! 억제기 나왔다.
아! 또 너야 철거반장? 역시 넥서스 깰 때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지들이 이긴 줄 알고, 어? 렐 이거 봐, 렐! 어, 그냥 신나가지고 그냥 상대편 앞에서 그냥, 어? 이거 하고 있잖아. 응? 이게 뭐야, 이 엠병존, 엠병존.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딸깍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딸깍. 자, 바론 버스트 갑니다. 딜이, 킨드가 바론 딜이 꽤 잘 나오는 캐릭이거든. 자, 어, 아웃솔! 와우. 바론 쪽 챔피언들을 싹 다 지워버렸습니다. 와, 역시 아웃솔 궁이 진짜 간지가 나. 자, 아웃솔 있을 때는 바론을 함부로 치면 안 돼요. 어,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렐 라칸 그리고 아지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일단 렐 라칸 이니시가 아주 기가 막힌 챔피언들이죠. 렐 들어가서 궁 더블유. 와우! 또 너야 대상혁?
빨간 팀의 억제기가
<laughs> 렐이 아주 기가 막혔다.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이에요. 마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마세이. 자, 리신, 당구, 리신 당구. 자, 오리아나. 오! 와우! 판정이. 자, 큐큐 마무리. 그리고 살려주고. 와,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카직스를 깠는데 그걸 오리아나가 돌려서 판테온이 당구가 되네요. 여기서 이제 깠어. 근데 요게 당구가 요게 돼. 야, 요건 이제 아다리가 딱 잘 맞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딸깍 누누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대표적인 딸깍체 칼바람 누누. 자, 부시에서 숨어서 올 때쯤, 어, 왜 느려지지? 아, pentakill. 와우. 어? 왜 느려지지? 하는 순간 죽은 겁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슬릭백 럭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슬릭백 럭스. 자, 럭스가 저 누구냐 캐릭터 리신 리콜 끊어주고요.
자, 웨이브가 좀 많은데 라인을 돌려주는 모습. 어? 꼈다. <laughs> 와우. 야, 제목을 잘 지으셨네. 슬립백 럭스였어요. 미니언에 자주 껴요, 이 게임이. 미니언이 많으면은 길막이 장난 아닙니다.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에 시야의 마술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시야의 마술사. 자, 아펠 니코. 여기는 세나 바루스. 자, 세나 W를. 오! 뭐야? 어? 아! 와, 이거는 다시 봐야 된다. 자, 니코가 부시로 숨은 다음에 W를 와드 쪽에다가 보내요. 그 다음에 리콜 타는 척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본체는 여기 있었던 거죠. 야, 기가 막혔다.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센스가 넘치는데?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이번 영상은 자, 앰비션과 짬타수아 사이의 브론즈 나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신, 자, 여기 앰비션 있죠. 짬타수아님이 카십니다. 아, 이게 그 저희의 그 팬미팅에서 일어 팬미팅에서 한판 했었던 칼바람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laughs> 자, 여기서 나르, 브론즈 나르. 아, 그래서 이제 브론즈 나르가 분노 채워서 점프! 궁극기! 사미라 pentakill. 야, 이거는 진짜 한타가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반전이었던 거는 나르가 브론즈였다라는 거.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롤하이에 보내주셨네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어, 형 왔어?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일단은 아칼리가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고, 리신도 위험한데, 자, 당구는 잘했지만, 어, 파이크! 꽝, 꽝! 어, 쉣! 아니, 서퍼 파이크인데, 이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설마 제이스까지? 오!
펜타킬. 빨간 팀의 억제기가
야, 협곡에서. 사실 이게 칼바람에서는 이런 그림이 자주 나오는데 협곡에서는 잘 안 나오거든요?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영웅 출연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영웅 출연. 자, 칼리스타. 상대는 징크, 어, 니코 있었네. 자, 일단은 자, 와! <laughs> 칼리스타가 그랩 끌리는 건데 녹턴이 지나가면서 그랩을 맞아줬어요. 와. 자, 그래서 그랩은 누가 봐도 끌리는 그랩이었는데 이걸 맞아주네. 야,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영웅 출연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칼바람 사이온 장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 사이온 장인. 자, 사이온의 장인 플레이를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오, 오, 야. 오, 뭐야. 오! 오호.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었구만. 눈덩이를 미니언에 맞춰놓고 밀고 들어가서 Q charging 맞춰놓은 다음에 궁극기로 꽝! 자, 이런 영상이었어요. 아, 장인 인정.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해치웠나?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해치웠나? 자, 칼바람 십팔 레벨이네요. 후반이에요, 후반. 자, 저기 그웬이 저기 부시에 숨어있고. 자, 들어갑니다. 자, 그웬, 어, 체력이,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참나. <laughs> 와, 진짜 개사기다, 진짜 후반 그웬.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이제 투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사 등 영상이었어요. 앰비션과 짬타수아 사이 브론즈 나르, 저의 팬미팅에서 있었던 칼바람 영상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나르가 분노 채워서 들어가서 벽궁, 스턴, 잭스 스턴, 사미라, pentakill. 어, 아주 짧고 간결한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 삼 등 영상이었어요. 니코의 아주 센스 넘치는 플레이. 부시에 들어간 다음에 분신을 뒤로 빼놓고 리콜. 어, 쟤 리콜 탄다. 하지만 본체는 여기 있었습니다.
자, 이건 진짜 센스 넘쳤다 진짜로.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이번 주 이 등 영상이었어요. 해치웠나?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신 그웬 일 대오. 진짜 생 일 대오인데 아무 도움 없이 죽을랑말랑 죽을랑말랑. 와, 미쳤다 진짜. 치유 감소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이번 주 일 등 영상이었습니다. 에메랄드 밥르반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신 아주 환상적인 자르반이었죠. 일단 자야를 가둬놓고 이블린을 마무리하고요. 이제부터가 진짜지. 기창전멸 사 인 일기디창. 와. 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아주 환상적인 자르반이었어요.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롤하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